어서오세요. 소풍입니다. 오늘은 2월 3일 금요일이고요. 인계동으로 출근했습니다. 오늘 최저기온은 인계동 기준으로, 아니 수원 기준으로 영하 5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바람이 조금 부네요. 이게 온도, 기온보다 바람이 얼마나 부느냐에 따라 그날이 춥다 안 춥다가 결정되는 것 같아요. 수원이 영하 5도니까 저기 북쪽으로 올라가면 한 3도는 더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거기다 바람까지 불면 북쪽은 체감온도 한 영하 12도 정도 되지 않을까. <laughs> 그래요. 일단 커피숍 들어가서 얼른 첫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석촌동 가는 기사입니다. 그 투썸 플레이스 있는 그 건물 말씀하시는 거죠? 도착하는데 한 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저는 금요일이 정말 일하기 싫어요. 일하기 싫다기보다도 한 달에 한두 번씩 일이 너무 안 되는 날 있잖아요. 그런 날이 금요일이에요. 항상. 일단 첫 콜 잡았고요. 한 30분 전부터 집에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나왔으니까 그냥 매출 10만 원이라도 하고 가자, 이 생각으로 또 30분을 버티는데 콜이 안 나와. 그래도 일단 첫 콜 잡았으니까 마음 다 잡고 매출 10만 원 또는 순이익 10만 원이라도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신호 건너서 한 200~300m만 이동하면 출발지니까요. 석촌동 가서 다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11시 3분이고요. 아, 피곤하네요. <laughs> 지금 보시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은 영상을 시청한 지 뭐 한 1, 2, 3분 밖에 안 되겠지만 저는 너무 오래됐네요. 출근한 지. 제가 커피숍에서 커피를 시킨 게 7시 30분쯤이에요. 근데 첫 콜 잡은 게 9시 40분이 넘었으니 2시간 10분이 넘어서 첫 콜을 잡은 거잖아요. 그 말은 2시간 10분 넘게 대기를 했다라는 말이죠. 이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2시간 넘게 대기하다가 끝까지 첫 콜을 잡고 움직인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 거예요. 보통은 2시간 정도 대기하면 그냥 집으로 들어가거든요. <laughs> 아닌가요? 그런데 오늘 저는 꼭 일을 했었어야 돼요. 왜냐하면 내일 토요일 아는 형님 가족들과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일을 못 나오기 때문에 이왕 나왔으면 오늘 일을 하고 가야 된다라는 생각에 끝끝내 첫 콜을 잡고 움직였습니다. 아, 근데 또 첫 콜 잡고 이동했는데 통화하고 이동을 했잖아요. 근데 목적지, 그러니까 출발지를 제가 잘못 가가지고 거기서도 한 20분 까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제 잘못이죠. 그런 실수 웬만하면 안 하는데 일이 꼬이다 보니까 엄한 출발지에 가서 대기를 계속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가끔 제 영상 보고 대리운전 할만 하겠는데? 나갔다 오면 뚝딱뚝딱 뭐 10만원 15만원 벌고 들어오니까 저거 대리운전 내가 해도 잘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대리운전을 막상 시작했는데 영상과는 틀린 거지. 소풍 쟤는 나가면 뚝딱뚝딱 잡고 이동하고 또 잡고 이동하고 하던데 왜 나는 안 될까? 그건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너무 초보다 보니까 무얼 잡아야 될지 모르고 이렇게 콜만 보고 있다가 시간을 많이 보낸다던가, 아니면 콜이 어디서 나오는지 몰라서 엉뚱한 곳에서 대기를 한다던가, 뭐 많은 요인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거는 제가 볼 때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영상만 보고, 이 편집된 영상만 보고 뚝딱뚝딱 이어탈 줄 알았는데 나와보니까 막상 실상은 그게 아닌 거지. 그러니까 이게 초보분들이, 그러니까 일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덥석 대리운전 가입하고 출근해서 이렇게 벌 수 있는 직업은 아닙니다. 물론 그 중에는 일머리가 좋아서 일 시작하자마자 돈을 버시는 분들도 열에 한 명 정도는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은 어떤 일을 해도 잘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또 제가 두서없이 말을 또 하고 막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날도 저런 날도 있으니까 실망하지 말자, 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였나 봐요. 그래서 저도 오늘 마음 비우고 일할 수 있을 만큼만 일하고 들어가겠습니다.
11시 41분입니다. 오늘 좀 유별나네요. 보자 보자 하니까 아주 성질을 건드려요. <laughs> 아, 이렇게 안 되는 날이 있나 싶은데, 한 2년 전 여름에 한창 코로나 때, 그때 얼마지? 6, 7, 8만 원? 8만 원 못 찍었던 것 같아. 한 6, 7만 원 찍고 집으로 들어간 적이 있거든요. 그 느낌인데, 아우, 영상 한번 찾아봐야겠다. 그때도 금요일 아니었나? 야, 12시 전에 두 번째 콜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노력해 볼게요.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이거 억지로 잡았어요. <laughs> 출발지까지 2.3km 이동해야 됩니다. 근데 뭐 안 잡을 수가 없는 그런 콜이네요. 요거 잡았습니다. 수원으로 복귀해서 수원에서 왔다 갔다 삥으로 매출을 좀 더 올려야겠습니다. 오늘 유별나네요. 이렇게 안 되기 쉽지 않은데 이 정도로 안 되는 거는 정말 1년에 한두 번, 두세 번 있는 날인가? 근데 이게 첫 콜 대기할 때부터 오늘 법인콜이 굉장히 많이 뜨더라고요. 전동일만 없었으면, 아, 법인 타고 움직였으면 어땠을까라는. <laughs> 근데 이런 후회는 하나만 하죠. 어차피 전동일을 들고 나왔으니까 말이죠. 저는 3월 달부터는 법인 위주로 좀 탈까 해요. 제가 가끔 말씀드리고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리지만 똑같은 콜 수를 타고 똑같이 벌어도 법인이 단가가 그래도 높으니까 퇴근을 일찍 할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7시간에서 15만 원 벌 거 뭐 4시간, 5시간에서 15만 원 벌 수 있으니 저한테 개인적인 시간이 두세 시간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요즘에 또 영어 공부도 좀 하고 있고 하니까 그 시간으로 다른 걸 할 수 있잖아요. 큰 것 같아요. 그 시간, 두세 시간 여유를 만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뭐 그 두세 시간 남는 걸로 매출을 더 올리고 싶다면 매출을 더 올려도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일단 2.3km 이동해야 되니까 영상 잠깐 끄고 두 번째 콜 마무리하고 권선동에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이 제일이잖아요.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시간은 12시 55분이네요. <laughs> 나가리다. 나가리 됐어. 오랜만에 나가리네요. 어디로 가야 하오? 인계동으로 나가야겠다. 뭐야, 요 앞에 세류동에서 여기 지금 방금 도착한 아파트 오는 거 2만원에 떴어요. <laughs> 바로 사라졌네. 사라지지 뭐. 아우, 배도 고프고 돈 못 벌었을 때 배고프니까 허기가 조금 더 지는 것 같아요. 야, 사람 마음가짐, 마음 먹기가 이렇게 행동이나 느끼는 거에 대해 크게 작용합니다. 아, 바람이 차갑습니다. 지금 영하 5도라고 찍혀 있더라고요. 차에는. 그럼 핸드폰은 몇 도라고 나올까요? 핸드폰도 영하 5도라고 찍혀 있네요. 정확하게. 그리고 오늘 입춘인가 봐요. 입춘인지도 몰랐는데 날 지나서 입춘인가? <laughs> 네, 제가 라디오를 듣고 다니니까 라디오에서 이런 정보는 다 알려주네요. 입춘이라고. 봄이 왔네요 벌써. 아, 아직 이렇게 추운데. 이번 달은 제가 돈을 좀 벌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아는 형님이 결혼을 해요. 어디서 하느냐? 베트남에서 합니다. 아주 아리따우신 베트남 형수님을 만나서 그토록 원하는 장가 가게 됐어요. 그래서 2월 말에 또 베트남을 가야 되거든요. 그럼 또 간 김에 영어 공부, 어학 연수 겸 가서 한 달 가까이 있다 올 것 같은데, 제 베트남 영상 보셔서 알겠지만 생활비는 얼마 안 들어요 사실. 이번에도 환전 140 해가지고 130만 원을 조금 못 쓰고 왔어요. 베트남 돈 한국 돈으로 환산해 보니까 10만 원 좀 넘게 남았더라고요. 그러니까 128만 원 요 정도 한 달 쓰고 온 거죠. 근데 128만 원 쓴 거에서 제 생활비가 한 90 정도 될 거예요. 90 정도 될 거고 나머지 한 40만 원 가까이가 영어 공부하는 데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시간당 이제 페이 드리는 데 들어간 거죠. 물론 소득은 없었습니다. 제가 영어 수준이 거의 중1 수준이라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선생님 말씀을 하나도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아무튼 이 얘기를 지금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맞아요. 제가 이번 달에는 돈을 좀 벌어야 된다. <laughs> 베트남을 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죽 쓰면 안 된다, 이 얘기를 하다가 또 이상한, 그러니까 이게 말을 시작하면 이제는 뭐 두서가 없어요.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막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laughs> 이해해 주세요. 인계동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편의점 들어가서 뭐 따뜻한 거 아무거나 하나 집어 들고 다음 콜 한번 대기해 볼게요. 제가 또 아이템을 하나 장착해야 되거든요. 깔창 핫팩입니다. 핫팩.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면 굉장히 따뜻하다고 하더라고요. 걸어다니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걸어다녀도 춥겠죠? 근데 전동휠 타면 정말 발이 시렵거든요. 다른 데는 하나도 안 춥는데 발만 그렇게 시려워요. 지금 아이템 장착 완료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요거 마시면서 세 번째 콜 한번 잡아볼게요. 쓰레기통이 어딨나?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laughs> 나름 꿀콜이 아닌가 싶네요. <laughs> 매교역 푸르지오면 저희 집 바로 옆에 있는 거거든요. 야, 이거 휠 타고 가도 몇 분 안 걸리는 거를 2만 원이나 주네요. 전화 한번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매교동 힐스테이트 가는 기사입니다. 한 2, 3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전화 안 받아가지고 취소했나 싶었네요. 왜냐면 거리 대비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그냥 취소했겠다 싶었는데 전화를 받았네요. 그리고 지금 제가 깔창 아이템 꼈잖아요. 야, 이거 효과 좋네요. 따뜻해요. 제가 듣기로는 별 효과 없다라고 들어가지고 그냥 큰 기대 안 하고 산 거거든요. 그래서 많이 주문하지도 않았어요. 몇 개 주문, 10개 주문했나? 채소가 10개라서 10개 주문한 건데, 이 정도면 일단 요거는 좀 더 사용해보고 마무리할 때 아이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세 번째 콜 타러 가겠습니다. 출발지 거의 도착했어요. 바로 카메라 켤게요. 이 길 건너거든요, 도착지가.
네, 도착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저희 집 옆에 그 매교역 푸르지오가 아니고 그 수원역 가는 쪽에 있는 이 힐스테이트 푸르지오네요. 여기가 입주를 시작했구나. <laughs> 정말 대단지거든요. 저희 집 옆에 있는 매교역 푸르지오하고 여기 이거 보세요. 이 옆에 아파트들 지금 불 들어온 게 몇 군데 없죠? 아, 새벽이라 그렇겠구나. <laughs> 아, 창문에 불 들어온 곳이 몇 개 없어가지고 입주가 다 안 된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새벽이지. 네, 지금 1시 53분입니다. 그렇다 한들, 그렇다 해도 너무 불이 안 켜있죠. 분양시장이 아주 엉망이라던데 여기도 입주자들이 많이 없는 건지 아파트도 불이 다 꺼있네요. 한 블록 더 건너온 거지만 그래도 2만원이면 정말 좋은 가격입니다. 제가 첫 콜 송파를 35,000원에 갔지 않습니까? 금요일 첫 콜 송파 35,000원은 정말 가고 싶지 않았지만 저를 밀어붙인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거라도 안 타면 집에 들어갈 것 같으니까 수원 밖으로 저를 밀어붙인 거죠. 일 오래 하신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겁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쭉 지나왔는데 제 왼쪽으로는 전부 다 이제 아파트 단지예요. 신도시 분위기가 완연하게 나진 않는데 그래도 굉장히 정돈이 많이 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일단 저는 이대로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안 되는 거 더 하려고 아등바등 해봐야 제 성격과는 안 맞고요. 대신 일요일날 쉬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토요일은 제 약속이 있으니까 일요일날 쉬지 말고 나와서 못 올린 매출 보충하는 게 제 성격과는 더 맞습니다. 그럼 저는 이대로 집으로 들어갈게요. 마무리 영상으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대단지 아파트. 저도 올해 말, 2023년 말에 이사를 갈 겁니다. 전셋집으로. 물론 <laughs> 은행에다가 전세자금 대출 빌려서요. 또 지금 말 또 안 끊기고 계속 할 것 같은데 <laughs> 집에 들어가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
네, 집에 들어왔고요. 저는 집에 들어오자마자 밥을 좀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낮에 몇 시지? 4시쯤 먹었나 밥을? 식빵 두 조각에다가 요플레 100g 그리고 사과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먹었어요. 너무 허기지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들어오자마자 밥을 좀 먹었습니다. 그냥 냉동 볶음밥 김에다 싸 먹었어요. 갓김치에다가. <laughs> 맛있어요. 오늘 매출이 정말 저조하네요. 이렇게 저조한 날은 아까 중간에 말씀드렸듯이 1년에 한두 번도 아니고 이거는 진짜 한 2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그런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오늘은 총 3콜 탔고요. 총 매출은 10만 5천 원입니다. 거기에 20%를 뺀 나머지 순이익은 8만 4천 원입니다. 근데 이게 안 좋다 안 좋다라기 그 생각을 하기보다도 저는 좀 좋은 점을 장점을 <laughs> 좀 많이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좋은 점. 이번에도 좀 뭐 행복 회로를 좀 돌려보자면 뭐 2시간 1, 20분 죽었지만 집에 들어오지 않고 첫 콜을 타서 그래도 8만 원이라도 벌고 들어오지 않았나. 그래도 뭐 필드에 있는 시간 대비 수익은 굉장히 작죠. <laughs> 100% 만족합니다 라고 말씀 못 드려도 저는 이것도 만족합니다. 왜냐하면 부족한 부분은 나가서 또 벌면 되거든요. 뭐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세 콜밖에 안 탔으니까 편집 금방 할 거 아니에요. 편집 금방 끝내고 또 나가서 빨리 찍어서 또 올리고 <laughs> 그러면은 제 영상 기다리시는 우리 찐 구독자님들에게도 뭐 좋은 소식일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저는 괜찮습니다. 너무 짠해하지 마시고요. 생각지도 않게 많이 버는 날도 있으면 이렇게 못 버는 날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너무 못 벌긴 했어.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요거 금방 편집해서 올리고 다른 영상 또 얼른 찍어 와가지고 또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직까지 필드에 계신 우리 모든 기사님들 안전복귀 바라겠고요. 다 잘 될 거예요.